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황우여 당 아닌 김문수 됨됨이 봐주길 통합할 수 있는 후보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뉴스일 박태훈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뉴스일 이강호 기자에 따르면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지난 오월 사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선거대책위원회의에 참석해서 황우여 선거대책관리위원장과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뉴스일 박태훈 선임 기자는 황우여 국민의힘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은 당이 아니라 김문수 후보를 보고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황 위원장은 삼 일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서 이번은 당 대 당이 아니라 후보자 대 후보자의 선거 양상으로 보인다고 하면서 선거는 지금 당을 내세울 수가 없지만 국민들은 사람 됨됨이를 보실 것 같다고 하면서 김 후보를 치켜세웠습니다. 황 위원장은 김 후보에 대해 진실되고 정직하고 일만 열심히 하고 근본적으로 통합할 수 있는 후보라고 하면서 국민들은 지금 여러 가지 점을 잘 판단해서 대통령을 선택하실 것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황 위원장은 진행자가 당을 내세울 수 없는 형편이라는 건 어떤 취지의 말이냐고 묻자 여러 가지 점에서 그렇다고 하면서 당세도 그렇고 사실 완전히 하나된 당이라고 보기 어려운 모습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당을 보고 찍는 것보다는 대통령이 어떤 사람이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면서 인격화된 권력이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나 대통령 후보를 보고 선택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판사 출신의 오선 의원인 황 위원장은 새누리당, 그리고 국민의힘의 전신이죠. 새누리당 대표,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등을 역임했으며 이번 대선의 당 경선을 관리하는 선거관리위원장도 지냈습니다. 어떻든 선거라는 것은 당을 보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주로 사람 됨됨이를 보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우여 선거관리대책위원장의 말이 매우 적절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